Jambo Mambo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restart 한 번, 태그 두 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부터 앞으로 세 걸음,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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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side point. 뒤로 왼발부터 세 걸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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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옆에 터치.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두 번째 섹션, 오른발 vine step, side, behind, side, 왼발 side point. 왼쪽 방향으로 rolling turn, 왼발 사분의 일 턴 forward, 이분의 일 턴, 오른발 back, 왼쪽 사분의 일 턴, 왼발 사이드, 오른발 옆에 터치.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카운트 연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째 섹션, 두 걸음과 shuffle 스텝 반복하면서 왼쪽 방향으로 총 사분의 삼 턴 돕니다. 오른발부터 walk, walk, shuffle, 오 and 오. 왼발 walk, walk, 왼발 shuffle, 왼, 오, 왼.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카운트 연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네 번째 섹션, 오른발 cross samba step, cross side rock recover. 왼발 samba step, cross side rock recover. 오른발부터 뒤로 네 걸음 어깨 shimmy와 함께 갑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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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카운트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전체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Restart는 다섯 번째 wall 섹션 이까지 하신 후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wall 열두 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까지 하신 후에 다시 처음부터 시작. 태그는 두 번째 wall과 일곱 번째 wall이 끝난 후에 여섯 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먼저 jazz box, cross, back, side, cross. Hip sway로 연결합니다. 오른발 사이드 놓으시면서 hip sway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